절에 다니고 어머니가 절에 다닌다고 교회 못 가는 건 불효가 아니야. 교회 가는 거는 네, 하나님 안에서 효도하는 거지. 하나님 밖에서 효도하라는 게 아니야. 그지? 교인을 먼저 교회 행동 따라가면서 부모나 남편한테 효도하는 거지. 그냥 무조건 남편하고 아버지 부모한테 효도하는 게 우선이 될 수가 없어. 그래서 종교는 자기 자유야. 교회 가든 절을 가든 <laughs> 남편은 하늘 와도 되고 교회 가도 되고 여기는 또 교회 가도 되고. 알았죠? 그러나 중요한 거는 여기서는 모든 걸 체험할 수가 있어. 자, 여기 이게 누구 거지?
여기 유나, 예, 예,
본인 축복이야? 본인 들어가라. 천사님, 힘 세게 줘야 돼. 천사님 따라하세요. 제 부모님 돌아가셨나요?
네.
제 부모님이
제 부모님이
백궁 영혼대기소에 있습니까?
백궁 영혼 대기소에 있습니다.
있습니까? 힘 줘요? 세게 줘요? 영혼대기소에 있어요.
예,
근데 이렇게 해봐요. 제 부모님이 인간으로 태어났습니까?
제 부모님이 천사님, 제 부모님이 인간으로 태어났습니까?
천사님. 안 태어났. 힘 없죠? 다시 해봐요. 제 부모님이 인간으로 태어났습니까?
제 부모님이 인간으로 태어났습니까?
힘이 없죠? 제 부모님이 백궁 천국 대기소에 있습니까? 백궁 천국 대기소에 있습니까?
백궁 천국 대기소에 있습니까?
대기소에 있죠?
네,
이럴 때는 뭘 해줘야 되냐면은 축복과 맹세를 해줘야 돼. 그러면 바로 천국으로 들어가. 그럼 그 자리에서 확인이 돼. 그러니까 여기는 체험을 하는 데고 교회나 절은 그게 안 돼. 부모가 어딘지 몰라. 천도제 해도 어디로 갔는지 몰라요. 여기는 부모가 여기서 요리 이동한 거 다 보고 있어. 내가 알려주세요. 부모님이 지금 천국 문턱에 가 있는 거야. 그런데 죄를 많이 지었으면 인간으로 갔고 더 많이 죄를 지었으면 짐승으로 가야 되는데 엄마 아버지는 천국 들어갈 자격은 없고 인간으로 올 자격도 없고 그 중간에 있는 거야. 착하게 사셨어. 알았죠? 그런데 증조 할아버지, 천사님, 제 증조 부모님, 제 할아버지와 할머니
천사님, 제 친구 할아버지와 할머니
백궁 대기소에 있습니까? 천국 대기소에 있습니까?
백궁 대기소에 있습니까? 천국 대기소에 있습니까?
거기 있잖아요.
예, 백분,
천국 대기소가 백궁 대기소야. 거기 계시지?
네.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도 거기, 할머니 할아버지도 거기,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도 거기 계시고 천국 들어간 사람이 하나도 없어. 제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 천국 대기소에 있습니까?
제 친구 할아버지 할머니 대기소에 있습니까?
천국 대기소에 있습니까? 있네. 그런데 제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가 사람으로 태어났습니까?
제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가 사람으로 태어났습니까?
힘이 하나도 없죠. 안 태어났어. 네? 자 봐요. 이게 얼마나 정확하냐면 천사님,
네,
천사님.
제가 미인에 속합니까?
제가 미인에 속합니다.
한국 여자 중에 미인에 속합니까?
한국 여자 중에 미인에 속합니까?
와, 미인.
미인에 속한다.
<laughs> 예.
미인에 속하는 거예요. 본인 인물이 그래.
아, 네.
거짓말 안 하죠? 제가 한국 여자 중에 좀 못생긴 데 속합니까?
제가 한국 여자 중에 좀 못생긴 데 속합니까?
힘주세요. 아니라네.
아, 예.
<laughs> 천사님, 천사님,
<laughs> 아,
천사님,
제가 남편을 잘 만난 겁니까?
제가 남편을 잘 만난 겁니까?
어머, 잘 만났다네요.
와, 잘 만나시지.
남편을 잘 만났대요.
예.
남편 잘 만나기 어렵거든.
아, 예.
<laughs> 어쨌든 <laughs> 지금 남편이 괜찮대.
<laughs>
왜?
예.
하늘궁을 데려왔으니 좋은 사람이지.
네, 박수. <laughs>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눈 감은 눈뜬 장님이야.
예.
아버지가 어디 갔는지 할아버지가 어디 갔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남편을 잘 만났는지 이것도 모르고 본인이 미인인지 중간칙인지 이것도 몰라. 다 알려주죠. 하나도 여기는 거짓말이 없어. 만약에 증조 할아버지가 여기 자식으로 올 수도 있고 부모로 올 수도 있었어. 근데 그분들은 너무 착하니까 사람으로 오는 건 죄를 많이 지어야 오거든. 좋은 데가 있어. 아버지 어머니도 착한 사람이야. 좋은 데가. 그러니까 이렇게 부장한 딸을 낳았지. 그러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알았죠? 그게 다 보여. 그러니까 우리 여사는 하늘궁이 뭐 하는 데냐면은 종교를 파벌하는 데가 아니야.
예, 신임 축복입니다.
그래. 윤하경의 축복이 영원토록 들어가라. 들어갔죠? 어제 윤하경 해봐.
어제 윤하경.
어제는 축복 안 받았죠?
예.
어제 윤하경
어제 윤하경.
어떤 힘이 있나? 지금 윤하경 한번 해봐.
지금 윤하경.
이거는 100억 명이 붙어도 떨어질까? 아니, 다시 지금 윤하경 안 떨어지죠?
지금 윤하경.
어제 윤하경?
어제 윤하경.
이거는 힘 하나도 안 줘도 떨어져. 그러죠? 그러니까 본인은 다 바뀌었어요, 이제.
네.
조상 묘자리 3,000개 다 명당이 됐고, 집에 가면 집이 명당이 됐고, 핸드폰 줘라. 핸드폰 잡아봐요. 어제 핸드폰
어제 핸드폰. 어제 핸드폰.
힘 있나? 지금 핸드폰.
지금 핸드폰.
지금 축복 받았죠? 지금 핸드폰은 누구도 뗄 수 없어요. 달라졌죠? 옷도 달라지고, 옷도 잡아봐. 옷 아무데나 잡아봐. 어제 옷 힘 있어요? 지금 옷 해봐.
지금 옷.
축복받았기 때문에 이 옷은 안 떨어져.
그러니까 집에 있는 옷도 다 바뀌었고 본인의 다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다 바뀌었고 본인이 가지는 마스크도 바뀌고 안경도 바뀌고 안 바뀐 거 있을까 없을까? 없죠. 근데 집에 가면은 어제 집 주소 몇 동 몇 호에
몇 동이라고?
아니 집 주소는 필요 없어. 몇 동 몇 호.
101동 901호.
101동 어제 집 101동 901호 지금 없죠? 지금 집에
지금 집 101동
101동 901호. 이거는 이제 안 쓰고 전혀 안 돼. 맹당이 됐지. 그러니까 모든 게 맹당이 됐어. 어제 핸드폰 번호
01050 어제 핸드폰 번호 010-500-7557.
이 아무 힘 없죠. 지금 핸드폰 번호 이거는 100억 명이 붙어도 안 떨어져. 그래 안 그래요? 모든 게 바뀌었다. 시간 없으니까 길게 할 수가 없다.
예, 예, 예. 예, 사진 찍습니다.
이제 축복 준 사람한테 물어봐야 돼.
네.
무릎도 마찬가지야. 다 어제 무릎, 어제 무릎 병이죠.
다 나섰습니다. 어제 무릎.
지금 무릎
딱 나섰습니다.
좋아졌죠?
예.
어제 왼쪽 무릎
어제 왼쪽 무릎.
하나도 안 아팠어요. <laughs> 알았죠? 그러니까 몸도 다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뭐 안 바뀐 것이 없어. 그러니까 재림 예수 앞에 와서 앉아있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알았죠? 설교는 잘 돼.